자, 오늘의 시제는 국풍쟁연, 그리고 운자는 참진자, 사람인자, 이웃인자, 새로신자, 티끌진자. 자, 이 다섯 글자 맞죠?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평기식으로만 지었는데 측기식으로 이번에는 한번 지어보려고 그래요. 평기식이나 측기식이나 평측이 다를 뿐이지 짓는 방법은 똑같습니다만은, 자, 측기식으로 한번 맞춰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측기식으로 지어보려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평측보를 먼저 확인을 해 봅시다. 자, 오늘 먼저 수련을 지어야 되는데, 수련은 제일 구와 제이 구라고 그랬죠. 제일 구 평측보는 측측평평 측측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측기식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 맞춰서 먼저 하삼자를 지어보죠. 운자가 참진자이기 때문에 경미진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경은 경치 경자, 미는 아름다울 미자, 진은 참진자. 참으로 아름다운 경치다 그 말이에요. 뭐가 참으로 아름다운 경치인가? 앞에 넉자를 또 지어봅시다. 국풍쟁연이라는 제목을 갖다 붙이면 좋겠지요. 그런데 측기식으로 지으려고 했더니 국풍 두 번째 글자가 풍인데 풍은 평성이 됩니다. 그러면 안 되겠죠. 이랬을 때는 바꿔도 돼요. 풍국쟁연이다. 자, 그러면은 풍국쟁연 두 번째 글자만 측성이 되면 되니까 풍국 할 때 국화국자가 측성이지요. 그래서 풍국, 그 다음에 쟁연, 평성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풍국쟁연, 그 하삼자 경미진 이렇게 붙여서 지어봤습니다. 그러면 평측이 맞는가 확인을 해볼까요? 풍은 물론 평성이지만은 첫 글자니까 상관없으니까 측측의 형식에다 그냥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쟁연은 평평, 그 다음에 경미는 측측, 참진자는 평. 자, 평측의 하자가 없지요. 자, 그러면은 제이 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제이 구도 하삼자를 먼저 보기 위해서 여기도 운자가 뭔가 봤더니 사람 인자지요. 그러면 사람 인자에 맞춰서 하삼자를 정해 봅시다. 나는 찬소인 이렇게 지었습니다. 찬은 길일 찬자, 찬양한다, 찬탄한다, 뭐 그런 뜻으로 쓰이죠. 그리고 소는 떠들 소자 사람 인자, 그래서 소인 하면은 시인을 얘기한다고 그랬죠. 시인들이 찬탄을 한다, 기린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뭘 기르느냐? 앞에 넉자를 맞춰봅시다. 풍광수려라고 지었습니다. 풍광이 우리말 그대로지요. 바람풍자, 빛광자, 풍광이. 그러니까 이 경치가 그런 얘기예요. 수려, 빼어날 숫자, 고울 여자. 빼어나고 곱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려하다. 우리말 그대로 쓰면 됩니다. 풍광이 수려함에 따라 소인들이, 시인들이 찬탄을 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평측이 맞는가 확인을 해봅시다. 풍광, 평평, 수려, 찬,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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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인, 평평. 하자가 없죠. 자, 이렇게 해서 수련을 마치고, 자, 그러면 합년, 즉 제삼 구와 제사 구로 들어가도록 하지요. 자, 삼 구와 사 구 합년은 사 구에가 운자가 있기 때문에 사 구 하삼자를 먼저 짓는다고 그랬죠. 사 구 하삼자를 지켜서 운자를 보니까 이웃 린자로 되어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이웃 린자에 맞는 하삼자를 지어봅시다. 나는 동사린 이렇게 지었습니다. 사린이라는 것은 사방의 이웃이다 그 말이에요. 다시 말해 사방이란 뜻이에요. 동은 움직일 동자, 이건 진동한다고 그래. 사방에 진동한다. 자, 여기에 맞춰서 우선 삼 구에 대가 될 수 있는 삼자를 또 지어봅시다. 자, 삼 구에는 장삼경 이렇게 지었습니다. 장은 화장장자, 화장한다는 얘기예요. 삼경, 삼경을 화장한다. 그런데 삼경이라는 게 뭐냐? 이건 옛날에 그 은자들의 뜰을 얘기합니다. 은자란 벼슬을 하지 않고 조용히 사는 선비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정원 안에 세 갈래의 좁은 길, 즉 은자의 문, 다시 말해서 은자의 뜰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이 도연명의 귀거래서에 보면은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새 오솔길이 잡초로 무성한 중에 그래도 솔과 국화 남아있구나, 이런 말이 있는데 여기에서 삼경이란 말이 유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은자들의 뜰인 삼경이 바로 새 오솔길이라는 것은 은자들의 뜰을 상징하는 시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화가 이 은자의 뜰을 장식한다는 뜻이지요. 경이라는 것은 좁은 길 경자거든요. 그러니까 세 갈래의 좁은 길이 나 있었어요. 은자들이 사는 곳에서. 그 세 갈래의 길을 화장장자라는 것은 장식한다고 말해요. 삼경을 장식하고 있어. 뭐가 장식하냐? 그 좁은 길 옆으로 국화를 심었다든가 또 단풍나무가 심겨져 있다든가 했을 때 그 요염한 모습, 아름다운 모습이 이 삼경을 장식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장삼경으로 했으니까 그 앞에다가 넉자는 뭘 붙여야 될까요? 그래서 나는 오상염색이다, 이렇게 넉자를 정했습니다. 오상이라는 것은 오는 거만할 오자, 상은 서리상자, 거만한 서리다 그 말은 모진 서리빨이다 그 말이에요. 서리는 찬서리지요. 그렇기 때문에 모진 서리빨에도 염색, 염이라는 것은 고울염자고 색은 비색자인데, 이건 염색이라는 것은 요염한 얼굴이라는 게 색은 얼굴을 말합니다. 그러면은 이 네 글자를 해석을 해보면은 모진 서리빨에도 요염한 모습, 아주 고운 모습은 장식을 한다. 뭘 장식을 해요? 삼경을 장식을 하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사구 하삼자는 했으니까 앞에 넉자를 지어봐야죠. 넉자는 여기하고 대가 맞게 지었습니다. 자, 오상 대신에 음로, 그 다음에 염색 대신에 유향 해서 음로유향이다 이렇게 지었는데, 음로라는 것은 뭐냐? 읍은 젖을 읍자입니다. 로는 이슬 로자요. 이슬에 젖었다. 뭐가 이슬에 젖었느냐? 국화가 이슬에 젖은 모습을 여기서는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이슬에 젖었으면서도 유향, 여기서 유는 그윽할 유자, 향은 향기 향자, 그윽한 향기가 풍긴다 그런 얘기예요. 어디로 풍기냐? 하삼자 동, 진동을 한다. 살인, 사방을 진동한다. 그러니까 이슬 젖은 그윽한 국화의 향기는 사방을 진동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시적인 표현들이죠. 이 삼구하고 사구는. 자, 그래서 대구는 방금 보면서 대가 된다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읍로하고 오상하고는 대가 잘 되지요. 저절읍자에다가 거만할 오자 동사끼리, 그 다음에 이슬로자하고 서리상자는 같은 명사끼리 대가 잘 됩니다. 그 다음에 염색과 유향도 봅시다. 염은 곱다 하는 동사고 유는 그윽하다 하는 동사예요. 고울, 염, 그윽할 유자 대가 잘 되죠. 색은 얼굴색, 빛색, 그 다음에 향기, 향, 명사끼리. 자, 이렇게 대가 잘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장삼경, 동살인, 하삼자도 맞춰보면은 화장하다, 움직이다 동사로서 잘 되죠. 삼경 할 때 삼과 살인 할 때 삼사 숫자로 대가 제대로 돼 있죠. 경, 좁은 길 경자에다 그 다음에 이웃 린자, 그러니까 이건 명사끼리 또 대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대가 하자 없이 잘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평측을 확인을 해 볼까요? 자, 삼구 평측을 보니까 오상은 평평, 염색은 측측, 장삼은 평평, 경은 측. 사구도 평측을 봅시다. 음로는 측측, 유향은 평평, 동사는 측측, 리는 평. 자, 그러면은 평측도 하자가 없죠. 그 다음 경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경년은 오구와 육구를 말하지요. 자, 경년도 오구와 육구 했을 때 육구에가 운자가 있기 때문에 육구 하삼자를 먼저 지어야 되겠죠. 자, 육구의 운자를 보니까 세로 신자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하삼자를 나는 이렇게 정했습니다. 대전신이라. 집대자 밭전자. 집에 있는 밭이라는 것은 텃밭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전은 텃밭을, 신은 새롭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새롭게 텃밭을 가꾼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럼 여기에 맞춰서 오구의 하삼자를 또 지어봅시다. 자, 여기 오구는 시율저 이렇게 정했습니다.
글씨자와 집대자 명사끼리 맞죠? 율도 마찬가지요. 법률자와 밭전자 명사끼리 맞죠? 그 다음에 저, 지을 저자, 새로 신자 동사끼리 맞죠? 자, 이렇게 하삼자끼리 대가 되기 때문에 그럼 오구 앞 글자 네 글자를 또 지어봅시다. 시율저다, 시율을 짓는다 그랬기 때문에 앞에다 뭘 만들까요? 자, 나는 거의상음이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거의는 여기서 백거이를 얘기합니다. 백거이 시인은 중국 당나라 때 유명한 시인이지요. 당송 팔대가에 들어가는 시인입니다. 호는 낙천이라고 그랬죠. 왜 백거이 시를 여기다가 읊었냐면 백거이가 이 국화를 읊은 시가 유명합니다. 화비화라고 그래가지고 아주 좋은 시가 있어요. 칠언절구인데, 그래서 그 내용은 여기서 소개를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백거이를 이 국화를 읊은 시가 있기 때문에 백거이를 상징적으로 여기다가 시어에다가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거의상음, 백거이는 상, 항상 상자, 음, 읊었다고 말이에요. 뭘 읊었어요? 국화시를 읊었어요. 그러면서 시유를 지었습니다. 국화시를 지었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육구를 봅시다. 육구는 대전신 앞에다가 네 글자를 맞춰서 지어보려고 그러는데, 이 백거이라는 시인 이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시인 이름을 하나 붙이는 게 좋겠죠. 서로 대가 되려면은. 그래서 국화시를 또 지은 시인이 유명한 도연명 시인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연명, 도연명 말이에요. 도연명은 중국 동진시대 사람인데 전원 생활을 했죠. 그래서 전원시를 많이 지었어요. 귀거래사라든가. 그런데도 이 국화에 대한 또 시도 많이 지었습니다. 특히 국화에 대한 그 오원율시는 아주 유명한 시로서 지금까지 회자되고 있죠. 그래서 거의하고 도연명 할 때 연명하고 서로 대가 되니까, 그 다음에 상음과 대가 될 수 있는 글자를 매롱 이렇게 했습니다. 매롱이라는 것은 매양매자, 롱, 롱은 희롱할 롱자인데 이것은 즐길 롱자입니다. 매양 즐겼다고 말이에요. 뭘 보고? 국화를 보고서. 그러니까 백거이는 국화를 보고 시유를 지어서 읊었고, 도연명은 국화를 보면서 즐거워하면서 새로 밭을 일구었어요. 텃밭을. 다시 말해서 전원생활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가 서로 잘 되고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이 한시를 지어놓고도 더 좋은 시구가 있으면은 고쳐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오, 육 구하고 뒤에 남은 칠, 팔 구까지 고쳐야 될 점이 있으면은 고치는 방법을 여기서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 구에 보면은 거의 상음 율시 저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백거이는 항상 국화시를 읊으면서 시유를 지었다 그랬는데, 이걸 저자 대신에 즐거울 낙자로 고치면은 더 산뜻해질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백거이는 항상 국화시를 읊으면서 시유를 지었네 이렇게 하지 말고 시유를 읊는 것이 즐거웠다. 그래서 즐거울 낙자로 고쳐보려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육구는 대전신이라는 하삼자가 있죠. 이것을 주상신으로 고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대전을 주상으로 고치려고 그래요. 주상은 술주자, 술상상자. 그러니까 도연명은 매양 국화를 보고 즐기면서 대전신한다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텃밭을 새롭게 가꾸었다. 전원시인이기 때문에 전원생활을 얘기를 했는데, 또 한편 도연명은 전원생활을 하면서도 술과 국화와 거문고 이 세 가지를 즐겼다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특히 이 술을 즐겼기 때문에 음주시 이십 수를 남겼습니다. 그래서 요걸 우리가 생각해 본다 할 것 같으면은 텃밭 가꾸는 대신에 주상으로 고쳐도 좋을 것 같아요. 술상을 새롭게 차렸다. 그러니까 다시 해석해 보면은 도연명은 매양 국화를 보고 즐기면서 새롭게 술상을 차리네. 이렇게 고쳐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고쳐보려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평측을 맞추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죠. 자, 오구의 평측을 한번 봅시다. 거의, 측, 측, 상음시, 평평평, 율락, 측, 측. 다음 육구를 보겠습니다. 연명, 평평, 매롱주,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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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신, 평평. 이렇게 해서 평측도 하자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마지막 구 미련으로 넘어가죠. 미련 칠구와 팔구를 작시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팔구에 운자가 있기 때문에 팔구 하삼자를 먼저 작시를 하죠. 자, 그러면 팔구 맨 끝에 운자는 티끌진자지요. 그러면 티끌진에 맞춰서 하삼자를 정해 봅시다. 나는 세세진이다. 앞에 세자는 씻을 세자, 그 다음에 인간 세자, 세상 세자지요. 그 다음에 티끌진자. 이건 뭐예요? 세진을 씻는다 그 말이에요. 세상은 먼지를 씻는다. 세상의 번민을 씻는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그 앞에 넉자를 먼저 이제 팔구를 먼저 맞춰보죠. 완상귀정이다. 완상, 즐겁게 감상하는 걸 완상이라고 그렇습니다. 즐길 완자, 구경할 완자, 그 다음에 상줄 상자지만 이것도 구경할 상자입니다. 그러니까 완상 자체가 구경한다는 얘기요. 구경을 다 하고 귀정, 돌아갈 귀자, 정은 길 정자입니다. 길로 짜고 똑같아요. 돌아가는 길에. 그 다음에 세세진이라, 세상의 먼지도 다 새, 씻을 세자, 다 씻겨나갔다 그런 얘기요. 그러면 칠구를 어떻게 지어볼까요? 자, 칠구는 먼저 하삼자를 지어보죠. 천고절이라, 하늘이 높은 절기다. 가을은 천고마비계절이라고 그랬죠. 하늘이 아주 맑고 청명하고 높지요. 이러한 절기다 그 말이에요. 하늘천 높을고 마디절자인데 계절절자. 하늘이 높은 이 계절에 그 앞에 네 글자는 그럼 뭘 적을까요? 아주 가을을 표시하는 걸로 산천숙기, 산천이 숙기, 맑을 숙자, 기운 기자, 산천의 맑은 기운이 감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산천의 맑은 기운이 감돌고 하늘도 높은 이 계절에, 그럼 팔구 아까 해석해 봤지만은 다시 한번 해석해 봅시다. 완상귀정 세세진이라, 즐겁게 감상하며 돌아오는 길에 세상의 먼지도 다 씻겨나갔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글자 하나 고쳐볼까요? 팔구 하삼자를 세세진이라 하지 않고 망세진으로 망자로 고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섯 번째 글자가 씻을 세자 대신에 잊을 망자로 고치면은 자, 즐겁게 감상하여 돌아오는 길에 세상의 먼지도 다 씻어냈네 하는 것을 세상 번민도 다 잊었네, 잊을 망자를 넣으면 다 잊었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평측을 마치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측은 산천은 평평, 숙기는 측측, 천고는 평평, 절은 측. 그 다음 팔구 평측 봅시다. 완상은 측측, 귀정은 평평, 망세는 측측, 진은 평. 이렇게 해서 칠구하고 팔구, 즉 미련도 하자가 없이 마쳤습니다. 여기서 자꾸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평측은 평측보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이 글자마다 평성인가 측성인가 이걸 구분하는 건 다 외울 수가 없으니까 옥편을 찾아봐야 됩니다. 옥편에서 평측을 찾는 방법은 한시습작 첫 교시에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했던 국풍쟁연이라는 시를 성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국풍쟁연이라. 풍국쟁연 경미진이요 국화와 단풍이 예쁜가를 다투니 참으로 그 정경이 아름답고 풍광수려 찬소인이라. 수려한 풍광에 시인들은 찬탄하여 마지않네. 오상염색 장삼경이요 모진 서릿발에도 요염한 모습은 삼경을 장식하고 음로유향 동살이니라. 이슬 젖은 그윽한 향기는 사방에 진동하네. 거의 상음 시율락이요 백거이는 항상 국화시를 푸면서 시율이 즐거웠네. 연명매롱 주상신이라. 도연명은 매양 국화를 보고 즐기면서 새롭게 술상을 차렸네. 산천숙기 천고절이요 산천의 맑은 기운이 감돌고 하늘 높은 이 계절에 완상귀정 망세진이라. 즐겁게 감상하며 돌아오는 길에 세상 번민도 다 잊었네. 이상 마치겠습니다.